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를 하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어, 오늘 많이 힘드셨죠? 오늘 주식시장 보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코스피와 삼성전자 그리고 삼성전자우 어, 모두 다 이제 하락을 했는데요. 아, 여기에는 이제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가 이제 워낙 강했기 때문에 오늘 이제 소폭 하락을 했고요. 어, 저는 이렇게 이제 횡보를 이어나갈 때 많이 지치고 힘드시겠지만 이렇게 힘들 때 사실 매수를 해야 차후 나 훗날에 어, 보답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한 두 시 반쯤이었나요? 그때 이제 인증을 해드렸고요. 어, 이번 영상에서도 어, 이제 뒷부분에 이제 매수한 부분을 같이 인증을 하고 같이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어, 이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동학개미의 힘이 워낙 강했습니다. 네, 그런데 얼마나 강했는지 어, 이제 오늘 이제 영상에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내일 주가 전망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삼전 텔레그램, 삼전불패 텔레그램인데요. 어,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많은, 어, 이제, 이제 소식과 뉴스 소식을 이제 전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 이제 링크, 링크를 제가 어, 이제 걸어둘 테니까 클릭을 하시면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 클릭을 하시고, 네, 한번 많은 소식을 받아가셨으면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피 같은 경우 오늘 이제 일 점 오이 퍼센트 이제 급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코스피를 보시면 삼천백칠십일 점 육육이죠. 그래서 삼천이백 선을 내줬고, 어, 사십구 점 공사 포인트가 빠지면서 마이너스 일 점 오이 퍼센트. 그리고 오늘은 개인, 개인이 이천칠, 네, 이조 칠천억 원을 순매수를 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보면 오늘 제목에서 보시다시피 도모, 동학개미의 힘이죠. 예, 그래서 장중에 아홉 시부터 이제 코스피는 이제, 이제 큰 폭으로 이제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세 시 반까지 주기적으로 계속해서 이제 빠졌다라는 부분을 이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다음으로 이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일일 오늘 같은 경우 역시나, 어, 기관과, 기관이 상당히 많이 팔았죠. 그리고 외국인, 외국인도 이제 매도를 했습니다. 이렇게 이제 매도를 한 것을 이제 개인이 이제 받아내면서 지금 이제 이만 칠천 주 정도 이제 이렇게 이제 매수를 했는데요. 어, 그래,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더 많이 빠질 수 있던 게, 어, 그나마 개인이 잘 버텨줬기 때문에 이 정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러면 오늘 이제 코스피 이제 하락의 원인을 이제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코스피가 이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한 지 이제 하루 만에 일 점 오 퍼센트 넘게 하락을 하면서 삼천이백 선 아래로 밀려났습니다. 어, 코스피는 전날보다 사십구 점 공사 포인트 이제 내리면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삼천백칠십일 점 육육으로 이제 마감을 했죠. 네, 그러면서 이제 장중에 한때는 삼천, 삼천백육십까지 이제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네, 삼천백육십. 네, 그래서 이제 전날보다 이제 삼천억 원 이상 이제 순매수했던 외국인이 일조 사천삼백이십오억 원을 순매도로 돌아서면서 지수 하락을 주도를 했고요. 어, 이, 지난 이, 이월 이십육일 이후 최대 규모입니다. 그리고 기관도 일조 이천팔백이십삼억 원을 순매도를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개인이 무려 이조 칠천억 가량의 이제 순매수를 하면서 지수 낙폭을 줄였고요. 어, 개인 순매수는 지난 이월 이십육일 이후 가장 컸습니다. 어, 일본 증시가 전일에 이어 오늘도 이제 코로나 확산으로, 어, 올림픽이 무산될 수 있다라는 우려도 급락을 했고요. 어, 이는 미국 증시에 이어 코로나 우려가 확산되는 경향을 보이면서 그동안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 심리를 약화를 했고, 어, 그로, 그로 인해서, 어, 외국인의 대규모 매도를 촉발을 했다라고 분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제가 이제 미국 증시 시간이었죠. 요때도 이제 오늘 이제 삼성전자나 삼성전자우 그리고 한국의 코스피가 전체적으로 이제 하락을 할 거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네, 오늘 지금 현재 음, 이제 일단은 이제 아침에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증시는 영 점 칠오 퍼센트, 영, 그리고 나스닥은 영 점 구이 퍼센트, 그리고 에스앤피는 영 점 육팔 퍼센트 전부 다 이제 하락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기술주도 이제 하락을 했죠, 미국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삼성전자 같은 경우 이제 하락을 할 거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네, 그리고 다음으로 아시아 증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본의 니케이 두도로는 이 마이너스 이 점 영삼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네, 그리고 상해종합, 중국의 상해종합도 이제 보합이었죠. 네, 그래서 거의 뭐 영 점 영일삼 퍼센트 이제 빠지긴, 포인트가 빠지긴 했지만, 어, 삼천백사십칠 점 구삼으로 종가 마무리를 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홍콩의 항생입니다. 홍콩의 항생도 마이너스 일 점 칠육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어, 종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시아 증시가 전체적으로 지금 코로나십구에 대한 이제 다시 확산세 대-, 때문에 이제 이렇게 하락을 했고요. 반대로 지금 유럽 증시는 현재 시각으로, 어, 상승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삼일 퍼센트, 그리고 독일은 영 점 사이 퍼센트, 아, 프랑스, 네, 죄송합니다. 프랑스는 영 점 사이 퍼센트, 그리고 독일이 영 점 이이 퍼센트 지금 상승 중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코스피입니다. 네, 시가총액 일 위부터 십 위인데요. 어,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파란장이죠. 네, 상당히 조금, 아, 안타까운 장이기도 한데 어떻게 보면 역으로 생각하면, 어, 매수의 기회입니다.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이제 매수를 했고 이제 뒤에서 얼마나 매수를 했는지 뒤에서 이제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고요. 어, 삼성전자 마이너스 일 점 오오 퍼센트 오늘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 많이 빠졌죠 오늘. 네, 무려 사 퍼센트 이상 빠져서 사 점 삼삼 퍼센트 하락. 그리고 네이버입니다. 네이버는 마이너스 이 점 육구 퍼센트 하락. 그리고 삼성전자 우도 마이너스 영 점 칠구 퍼센트 하락. 근데 칠만 오천 원에서 거의 움직이지 않고 있죠. 어제 같은 경우 칠만 오천육백 원까지 이제 상승을 했다가 지금 다시 원점으로 되찾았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엘지화학입니다. 엘지화학 같은 경우 마이너스 삼 점 이오 퍼센트 하락, 그리고 엘지화학이 빠지면은 또 삼성 에스디아이가 빠지죠. 마이너스 이 점 칠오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 영 점 사팔, 카카오 일 점 이육, 현대차 일 점 오삼. 네, 현대차는 지금 이십삼만 원 떨어지고 지금 또 다시 이십일만 원으로 좀 다시 추세가 또 밑으로 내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셀트리온도 마이너스 삼 점 일칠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어, 오늘 이제 대형주들이 이제 빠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의 삼성전자 주가 흐름인데요. 일단 팔만 이천육백 원, 그리고 마이너스 일 점 오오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천삼백 원 정도 이제 빠졌고요. 어, 그래서 이제 주가 흐름은 장중에 아홉 시부터, 어, 이제 하락세를 보이더니 계속해서 이제 더 이상, 어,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가 워낙 강했기 때문에, 어, 개인의 매수세가 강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삼성전자는 이제 오늘 하락을 했다. 그럼 누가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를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연기금이죠. 연기금이 매도를 했는데, 네, 거의 구십팔만 주를 매도를 했고요. 증권이 가장 많이 매도를 했습니다. 오늘 어, 정말 어마무시하게 매도를 했는데, 네, 거의 삼백만 주 가까이 이제 매도를 했고요. 그리고 투신, 은행, 보험 전부 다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종금은 매수를 했고요. 그래서 오늘 개인 같, 기관 같은 경우에는 사백칠십만 주 정도 이제 매도를 했고요. 그리고 외국인은 뭐 사백만 주 매도를 했죠. 근데 외국인 수급이 어제는 들어왔는데 지금 오늘은 이제 빠졌죠, 또. 그런데 요것을 이제 모두 다 기관과 외국, 외, 어, 외국인의 이제 공격을 모두 다 받아낸 게 개인입니다. 개인 같은 경우 거의 팔백팔십만 주를 <laughs> 매수를 했습니다. 아, 정말 대단하네요. 아, 우리 개인의 힘. 네, 정말 어마무시합니다. 개인도. 네, 다음으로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 이제 시간의 단일가 매매인데요. 전일비 같은 경우 이제 네 시 이십 분에 한 이제 이백 원 정도 상승을 했었다가 이제 네 시 사십 분부터 백 원 정도 이제 하락을 해서 하락을 했다가 다시 이제 여섯 시 종가 마무리는 이백 원 정도 추가가 돼서 팔만 이천팔백 원부터 내일부터는 이제 팔만 이천팔백 원에 시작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백 원 상승한 부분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삼성전자 우입니다. 네, 어, 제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이기도 한데요. 어, <clears throat> 일단은 삼성전자 비슷하게 마이너스 영 점 칠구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칠만 오천 원, 그래서 육백 원 정도 이제 빠졌습니다. 네, 고가로는 뭐 칠만 오천육백 원, 칠만 오천 원 뭐 이렇게 되어 있긴 한데요. 지금 근데 오늘 하락만 했기 때문에 장중에 아홉 시부터 이제 하락세를 이어 계속 나가, 나가고 있고요. 어, 과연 그러면 오늘 누가 매수를 하고 매도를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보시면은 역시나 여-, 연기금이죠. 연기금. 연기금과 오늘 삼성전자 우도 증권이 많이 매도를 했네요. 거의 오만 주 그리고 육만 사천 주 이렇게 매도를 했고, 투신 보험 네, 요렇게는 이제 매수를 했지만 증권과 기금, 기금에 이제 매수세가 워-, 매도세가 워낙 강했기 때문에 거의 뭐 만주, 네, 만주 정도 이제 조금 넘게 매도를 했고요. 그리고 외국인이 또 많이 빠졌죠. 이만 이천 주. 그래서 이렇게 외국인과 기관의 공격도 모두 다 또 받아낸 게 삼성전자의 개인의 힘입니다. 우리 동학개미의 힘, 어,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주가 하락은 했지만 이때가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고 매수를 하신 것 같습니다. 네, 저도 포함이 되고요. 여기 오늘 매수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삼십삼만 팔천 주 정도 이제 매수를 했고요. 네, 다음으로 삼성전자 우입니다. 시간의 단일가 매매인데요. 어, 일단은 백 원 상승, 이백 원 상승, 뭐 백 원, 일, 이백 원 이제, 이제 왔다 갔다 했다가 이제 상승과 하락을 이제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백 원으로 이제 종가 마무리를 했고요. 내일부터는 칠만 오천백 원부터 시작한다라는 점, 네, 참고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미국의 필라델피아 반도체인데요. 네, 보시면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도 마이너스 일 점 오육 퍼센트로 미국 기술주 같은 경우 상당히 좋지 못했죠. 그래서 어느덧 삼천삼백 선, 삼천삼백 선이었나요? 고점이? 요 터치를 한 이후에 삼천백이십일까지 이제 또 다시 빠지기 시작을 했는데요. 어느덧 다시 제가 봤던 이제 주가가 저 한 사 주 된 것 같아요. 이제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이천구백구십으로 다시 또, 어, 방향 전환을 해서 지금 또 어, 하락을 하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회사에 대한 이제 펀더멘탈의 문제는 없고요. 어, 일단은 이제 전 세계의 이제 코로나십구의 재확산이죠. 네, 그리고 인도에 아침에 말씀드렸다시피 인도가 지금 상당히 코로나 발생자가 최고치를 또 찍었다고 하죠. 발생률이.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코로나 확산세로 인해서, 아, 근데 최근에 제가 니-, 뉴스를 보니까, 어, 이제 뭐, 아, 종교를 얘기하면 또 그렇게 되죠. 네, 그래서 어쨌거나 약간 좀 문제가 이-, 있었습니다. 네, 마스크를 좀 잘 안 써가지고, 어, 코로나 확산이 좀 크게 퍼졌다라는 부분만 네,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오늘의 삼성전자 뉴스 이제 세 가지 소식을 이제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한종희 이제 삼성전자 사장이 반도체 부족에 따른 티비 생산 연말까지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이 사장님이 어, 반도체 부족으로 인한 티비 생산 문제는 올 연말까지는 이제 없을 것으로 이제 보고 있고요. 삼성전자 영상 디스플레이, 그러니까 브이디라고 하죠. 네, 여기 같은 경우 이제 사업부장인 한 사장은 이날 이제 삼성동 코엑스에 개최된 월드 아이티쇼 이천이십일 참석을 해서요. 글로벌 산업계 반도체 부족 사태에 따른 영향을 묻-, 묻는 기자들이, 어, 질문을 받아 이제 이같이 대답을 했습니다. 어, 대만에 갔다 왔다면서 부품 수급에 차질 없이 해보자고 논의를 했고요. 장기화되면 문제가 되겠지만 올해는 큰 문제 없이 수급될 것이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두 번째 소식으로는 선장 없는 삼성, 그러니까 이재용 부회장을 말하는 거죠. 중장기 로드맵 비전 이천삼십 년까지 이제 표류를 한다고 합니다. 요게 이제 무슨 뜻이냐면요. 삼성의 경영 시계가 다시 한번 멈추면서 삼성의 신수종, 어, 사업 방향성에 대해 이제 우려가 제기가 되고 있는데요. 이천십팔 년 팔월 발표한 백팔십조 원의 투자 계획의 기한이 이제 불과 몇 개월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서 총수 부재로 이제 중장기 로드맵이 나오기가 매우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어, 재계에 따르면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의 경영권 불, 불법 승계 의혹에 관한 첫 재판은 한 이십이일, 이번 주 목요일이니까 내일이죠. 네, 내일 이제 재판이 이제 나, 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근데 이제 또 반대로 경계, 이제 경제계를 이제 중심으로 사면 요청을 대한 이제 곳곳에서 목소리가 나오고 있고, 실제로 청원, 청원에도 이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이, 어, 청원을 이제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요 부분 이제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다음으로 반도체 쇼티지의 글로벌 디램이 가격이 무려 이십삼 퍼센트 상승 이제 전망이 나왔는데요. 반도체 부족 현상이 심해지면서 올해 이제 이 분기 디램 이제 가격이 당초 예상보다는 큰 폭으로 상승할 것으로 이제 전망이 나왔는데요. 대만의 이제 시장 업체, 업체인 이제 트랜스포스 유명하죠. 여기 업체에 따르면 이제 이 분기 현재 거래가가 진행 중인 피씨 디램이 디디알 포, 네, 디디알 포 같은 경우 이제 판매 평균, 이제 모듈의 평균 판매 단가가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이제 증가를 했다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트랜스포스 보고서에 따르면 이 분기에는 디디알 쓰리와 디디알 포 스페셜티 제품을 비롯한 모바일, 그래픽, 그리고, 어, 특히나 이제 피씨 디램과 연관이 되는 큰 서버 디램이 다양한 제품 카테고리에서 가격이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들, 다음으로 이제 오늘, 오늘은 제가 투표를 안 했어요. 왜냐하면 이렇게 주가가 떨어질 때 사실 기분도 조금 안 좋고 그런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오늘은 오히려 제가 이럴 때 이제 매수를 좀 했기 때문에 오늘 이제 저는 항상 백만 원 안팎으로 이제, 어 이제 일정한 금액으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cost average 효과라고 해서요. 어, 비싸게 사지도 않고 싸게 사지도 않는 이제 투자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어, 가격이 얼마, 삼성전자 주가가 얼마이든지 간에, 어, 상관없이 매달 한 번에 한 번씩 어, 일정한 금액으로 매수를 하다 보면요, 그게 차곡차곡 쌓이면 비싸게 사는 것도 아니고 싸게 사는 것도 아니지만 중간 입장으로 사는 거니까, 예를 들어 팔만 칠천 원에 매수를 하고요, 팔만 삼천 원에 매수를 하면 결국은 평균 단가는 요 사이잖아요. 팔만 오천 원인가요?
그래서 이제 중간에 사는 전략 방법이거든요. 근데, 어, 만약에 백삼십만 원에 위에서 사고, 뭐 예를 들어 적은 금액에서 칠십, 칠십만 원에 사고 이러면은 조금 비싸게 사는 걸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저는 이제 투자 방식을 뭐 사람마다 다르지만, 근데 장기 투자라는 이제 관점으로 하면 크게 상관없을 수도 있어요. 네, 상관없을 수도 있는데, 근데 저는 그냥 그래도 규칙을 정해놓고 일정한 금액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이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월, 삼월 달이, 아, 사월이죠. 네, 사월 달 이렇게 이제 매수를 이제 백만 원 안팎으로 했고요. 그리고 이제 현금 비중 이제 삼십 퍼센트를 제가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더 많이 떨어지거나 제가 가지고 있는 평균 단가보다 더 떨어지면 저는 요 삼십 퍼센트 금액을, 어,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현금 비중 보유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 투자 방식에서 칠십 퍼센트는 주식 투자, 삼십 퍼센트는 현금 보유, 요렇게 해서 주가가 더 떨어지면 삼십 퍼센트 사용하고, 그리고 이제 남은 금액을 또 삼십 퍼센트를 채워 놓는 거죠. 네, 요러한, 요러한 방법도, 어, 괜찮은 투자 방식이 아닐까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여기 이제 제가 존경하는 워렌 버핏, 어, 투자자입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은 인내심 없는 사람의 돈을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 이동시키는 도구라고 합니다. 네, 어, 인내심 있는 사람한테 인-, 가는 거니까 우리 장기 투자하면 요렇게 될 수 있어요. 삼성전자 여러분들. 어, 다만 장기 투자를 하고 미래 가치가 있는 회사인 회사에다가 이제 투자를 해야겠죠. 네, 그래서 다음으로 삼성전자는 십 년간 네, 우상향하는 역사적으로 봤을 때, 뭐 미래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 역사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삼전불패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네, 감사합니다.